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두나입니다. 마약왕에서 이두삼과 협력하는 로비스트 김정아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예, 그 사실 작품을 고를 때 처음부터도 어, 내가 그동안 다른 영화들, 다른 나라 영화들 찍으면서 공부했던 게 좀, 예, 잘, 좀 잘 발휘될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래서 어렵진 않았어요. 뭐 영어나 그 안에서 영어하고 일어하고 당연히 한국어하고 불어 한마디 정도 하나요? 뭐 하여튼 네, 뭐 하긴 하는데, 예, 하는데 그렇게 아주 어렵지 않게 쉽게 했던 것 같아요.
불어, 중국어, 아니 저기 프랑스어까지. 예. 배두나 씨, 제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죠?
네.
이 타이밍에?
<laughs> 하지 마요.
자, 로비스트 역할을 <laughs> 완벽하게 해낸 우리 배두나 씨 사 개 국어로 인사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기쁜 날 아닙니까? 예, 첫 선을 보이는
네, 어. Bonjour, je m'appelle 배두나.
불어.
Thank you for coming to see us today. Um, our film is coming out very soon in December on the nineteenth.
나인틴?
Yeah. So, ぜひ見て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감사합니다。
완벽합니다, 여러분. 로비스트 배두나 씨입니다. 와우.
어, 글쎄요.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만약에 저희가 생각할 수 있을 때, 생각할 때 그 로비스트라고 하면 화려하고 뭐 좀 뭐라 해야 되지? 사람들의 혼을 빼놓는 어떤 언변과 <laughs> 어떤 그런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어, 그렇게 생각하고 뭐 미모 이런 거 떠올릴 수 있는데 저는 사실 그 연기할 때는 어떻게 보면은 가장 초점을 맞췄던 거는 되게 열심히 사는 여자, 그냥 열심히 영업하는 여자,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네, 연기했고 또 약간 예, 좀 모르겠어요. 그리고 한, 한, 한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 그런 거에 더 초점을 맞췄던 것 같고, 네.
그리고 기본에 충실하셨군요.
네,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laughs> 했어요. 기본에 충실하고. 예.